안녕하세요. 차트 복기 시간입니다. 오늘 가져온 종목은 현대건설입니다. 일단 먼저 현대건설 종목 발굴 할 수 있었던 계기를 얘기하겠습니다. 25년 10월 10일 목요일 조건 검색식으로 60일 신고가를 검색했습니다. 당일날 현대건설을 보았는데 주봉 52주 신고가, 일봉 60일 신고가입니다. 그 다음 일봉에서 24년 11월 25일 하락 도중에서 수상한 2300억 거래대금, 그리고 1월 22일부터 거래대금이 증가하는 것이 보입니다. 그 후 저점을 찍고 반등하면서 20일 이평선 돌파하고 이평선 정배열 초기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. 거래대금 거래량을 조금이나마 공부하신 분이라면 현대건설이 저점에서 수상하다는 느낌이 들 겁니다. 저는 이 구간을 큰 손 세력들이 저점에서 진입했다고 생각합니다. 0796 수급 추세를 보면 기관이 1월 22일부터 2월 21일 연속으로 매수했습니다. 그 당시 뉴스로는 우크라이나 재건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뉴스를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매수 원칙만 세우면 되겠네요. 매수 원칙은 전고점 37,500원 돌파하면 매수하고 이탈하면 매도할 겁니다. 이 자리에 매수하는 이유는 손절하면 2% 내지 3% 손절하고 수익이 나면 월봉 전고점 6만원까지 수익이 날 수 있다. 즉 손익비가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 추세 추종에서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라고 항상 얘기합니다. 결론을 보시면은 또 조급한 마음으로 들락날락하고 수익을 얼마 못 챙겼습니다. 제시 리버모어는 항상 인내심을 가지고 시장에서 들어오라고 신호 줄 때 들어가고 시장에서 나가라 할 때 나가면 된다고 하였습니다. 그놈의 인내심 대체 뭐길래 나를 괴롭히는가. 이제는 시장과의 싸움이 아니라 내 자신과의 싸움을 할 시간이 되었고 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